캘리포니아에 대한 대학교, 대학의 그룹의 생태학자들이 곤충과 지구온난화에 대해서 리포트를 발표를 했다.
네. 네. 아, 네네. 아,
어, 보고서에 따르면 평균적인 온, 유럽, 중부유럽의 평균적인 온도는
네. 네. 네.
어, 일 점 오 도 정도 상승하게 되었다.
네. 네.
이번, 이, 그, 아니, 그 기간에, 상승한 기간 동안 오십 종의 벌, 곤충들, 벌레들이,
네. 네.
어, 나, 나비나 나방들이
네네.
바꾸었다. 그들의 생활 방식을.
아, 생활 방식을.
아, 이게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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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번식 방법을.
아, 번식 방법을. 네네.
안녕하세요. 건강한학습연구소 구독자 여러분, 꼴찌에서 두 달 만에 일 등한 비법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매일매일 수업 영상과 정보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. 아직 구독 클릭을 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 클릭과 좋아요, 엄지척 버튼을 눌러주세요.